감자조림 하라고 감자 사왔고, 아, 오빠 순두부찌개 좋아하지?
너랑 나랑 식성 똑같잖아.
아, 우리는 맞아. 오빠랑 나랑 식성도 똑같아.
떴다. 요, 안녕하세요. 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아니야, 내가
오늘 태가 무엇을 할 거냐? 오늘 업데이트 또 왔습니다. 보여드릴게요.
피곤하잖아요.
안 피곤해요. 어, 힘들지 말으니까.
업데이트 또 왔는데, 아, 아, 따따라라라. 자, 잠시만요. 지금 이거 두 개 다 합치고 있는 중이라서.
하느님, 저는 마마님이 미워 죽겠.
제가 이거 패드라서. 어쨌든 오늘은 바로 무엇을 할 거냐면, 업데이트 나왔습니다. 업데이트가. 업데이트 나왔는데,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렛츠 알아듣고! 자, 보시면요. 어, 십일월 십구일 목요일 업데이트 안내. 안녕하세요. 일곱개의대죄 그랜드 크로스 커뮤니티 매니저 씨엠 레이지입니다. 단, 단장이, 단장 헐크가 돌아왔다는 거죠. 진보스죠. 뭐야, 헐크가 진보스라고?
너나 잠깐
어쨌든 점검 일정 십일월 십구일 목요일 열 시 십이 분에, 아, 열두 시구나. 어제 오후 열두 시, 두 시간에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내가 <laughs> 어쨌든 여기다가 절대 뽑기, special step up 뽑기 추가, 점검후도 있고, 어, 여기서 보면 그 뭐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구일 점검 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팔일 목요일 점검 전에 한대요. 강인 영웅 추가는 단장 호크라고 하네요. 역시 좋은 거였어. <laughs> 요즘에 제가, 네? 아니, 뭔 소리예요. 아닌데. 어쨌든 여러분도 일단 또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좀 쉴까요?
어쨌든 이런 것도 있는데, 음, 요즘엔 그렇겠죠. 어쨌든 일단은 먼저 상금전 있네요. 잔장 코크 나오고 바지섬 축제 순위 이런 것도 나오고 다이아 백 개 추가 코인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계속 있네요. 오! 브라보! 브라보! 이런 것도 있고. 제가 이제 고서를 한번 해봤거든요. 저 가지고 이제 제 몬스터이 멀리 나오네요. 자, 시즌 플래티넘 왕관. 어, 제가 지금 필요한 게 세 명이 샘 물이거든요. 그게 지금 필요해요. 어쨌든 일단은 이런 것도 있고, 어, 모든 것이 나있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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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엄청. 일단 오늘 영상 마치고 다음 주에 그 바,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어쨌든 그럼 안녕. 오, 잠깐만. 제십구 삼화 레이몬.
쉽진 않지.
어쨌든 제가 다이아를 많이 많이 모아서 하겠습니다.
맛은 별로 없을 거야.
응?
괜찮아요.
그러면 더 멋진 채널로, 게임 채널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바이!
아니야. 내가 오늘 하루.